혼자 와서 사냥하기에는 그닥 매력적이지 못한 곳이에요. 수익이 한 5억 플러스 마이너스. 아그리스 열기 녹이면서 2인 파티 사냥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이다. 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랜만에 사냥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같이 사냥해 볼 곳은 툰크타예요. 제가 옛날에 사냥 영상을 만들긴 했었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최신판으로 하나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사냥터 가시게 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ESC 누르고 사냥터 정보 한번 보시라고 하잖아요. 오딜리타의 툰크타. 저는 데키아는 안 갑니다. 데키아를 굳이 갈 생각은 없고, 그리고 사냥터 정보 볼 때 이제 최종 능력치로 보는 걸로 통일을 하겠습니다. 이걸로 봐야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요. 툰크타는 추천 공격력이 650, 피해 감소는 340, 700이 넘어가면 70%만 적용이 되는데, 뭐 이렇다는 얘기는 소켓이 있지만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봐야 되겠죠. 공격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는 거 알 수 있고요. 툰크타는 아그리스 열기 효율이 좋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그 녹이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아그 녹이려면 개인적으로는 겨울산 쪽으로 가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비취, 별빛, 숲이 더 나은 것 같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툰크타는 두 명이서 와서 사냥하는 곳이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인 협동으로 사냥했을 때 가장 높은 효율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2인 사냥터라는 게 뭐냐 하면 결국 잡템을 둘 다 먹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툰크타 보통 1시간 사냥하면 잡템이 한 2억에서 3억 사이? 그리고 나머지 것들 해가지고 한 5억 정도 사냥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둘이 왔을 때 잡템 나머지 것들 비교했을 때 한 10억 정도 사냥터다. 아, 악세 먹기 위해서 왔다. 별로 의미 없고요. 불씨와 불꽃 있죠? 내가 직접 만들고 싶다? 내 이름 박아가면서. 그렇다면 요 재료를 사는 것도 좋지만 내 손으로 직접 낭망의 불꽃, 낭망의 불씨 모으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크트란의 잿빛 잎사귀, 오른 허파 이쪽에서 나오니까요. 나중에 외형 꾸미는 펄옷 있으니까 요것도 내가 하겠다면 굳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요거 오른허파나 잿빛 잎사귀는 생각이 잠든 묘가 훨씬 더 잘 나오고 어떤 의미에서는 여기선 다 구할 수 있잖아요. 툰크타보다는 생각이 잠든 묘를 저는 개인적으로 잿빛 잎사귀, 검은 잎사귀, 오른허파, 왼허파 구하는 분이라면 그쪽을 더 추천을 하는데, 여긴 아무래도 공격력이 세니까 좀 난 약해 그러면 이쪽으로 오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1일 퀘스트 4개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는 1일 퀘스트 4개 다 받아야 되겠죠. 먼저 퀘스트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카르틸 탕크타가 1일 퀘스트 2개를 줍니다. 2개 다 받으면 되고요. 나머지 1일 퀘스트는 저는 리젤라 에오 찍고 항상 가거든요. 여기 가면 받을 수 있습니다. 받으러 가면서 이번에 꿈결 황산마 다 받으셨잖아요. 두 번 점프하고 E 누르고 Q 누르면 하늘에서 달리기 하는 거, 그리고 스페이스 누르고 있으면 두 번 뛰죠? 그리고 E 누르면 활강하는데 이때 Q 누르면 하늘에서 달릴 수 있다는 거. 요거 모르시는 분들 가끔 있는 것 같아요. 저도 Q 눌러가지고 하늘에서 달리는 거 최근에 알았거든요. 아, 이거 좀 부끄럽긴 한데
언젠가 투르족의 양뿔을 잡고 달리는 날이 왔으면 하군. 그렇지 않나?
리젤라 에오한테 또 퀘스트 2개를 받습니다.
세페르님의 혜안이란 정말 우아하게 그들을 쥐락펴락.
여기까지 받고 나면 툰크타의 핵심 사냥터는 어디죠? 여기 강가 바로 앞에 여기가 핵심 사냥터가 되죠. 이쪽이 핵심 사냥터예요. 지금 이렇게 떠 있으니까 여기로 가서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찍고 가는데요. 하나, 둘, 셋, 네 개 나와 있는데 여기 두 번째 거 찍고 가는데 두 번째 거 찍고 여기로 가는 건 아닙니다. 제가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밖으로 나가서 길 따라서 오른쪽으로 쭉 갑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서 목책으로 쌓은 성 앞에 보이시죠? 목책으로 쌓은 성 이쪽으로 들어가고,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길 따라갑니다. 그러면 여기 움막이 하나 있죠? 움막이 있는데 움막 지나고 나면 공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 공터에다가 말 세우고 버프 받으시는 거는 이 공터 쪽에서 받으시면 돼요. 천막 펼치고 상점에서 필요한 버프들 받으시면 되겠죠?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것저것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특별히 다른 버프들 안 하고 사냥하는 모습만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조금 크게 하는 게 낫겠죠? 자, 처음에 시작하게 되면 여기 앞에 세 마리 보이시죠? 여기 있는 세 마리랑 반대편에도 이렇게 세 마리가 있습니다. 요 세 마리를 가운데 석상 하나 보이죠? 요 석상 바로 앞쪽 여기서 모아놓고 6마리를 잡습니다. 한번 잡아볼게요. 이쪽으로 가서 그리고 석상 앞에서 이렇게 모이기를 기다립니다. 툰크타 사냥의 핵심은 몹을 얼마나 잘 모으느냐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먼저 하시는 분이 잘 모아놓고 나면 그 다음에 못 하시는 분이 따라서 잡는다라고 할까요? 그때 공격을 들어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람이 잘 모아놔야 돼요. 이렇게 한 무리 잡고 나면 목책으로 쌓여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일단 하나씩 해볼게요. 이렇게 목책 문으로 바깥으로 나가야 됩니다. 목책이 여기를 싸고 있는 느낌이죠. 여기 밖으로 나가면 요 앞에 두 마리 있죠? 그리고 저 앞에 세 마리 있는 거 보이십니까? 요 세 마리. 그리고 왼쪽에 보면 정찰병이 한 마리 있어요. 요거까지 모읍니다. 네. 그리고 이 자리에서 6마리가 다 모이기를 기다리죠. 6마리가 다 모이는 거를 기다려요. 정찰병이 오늘은 좀 늦네요. 정찰병까지 다 모이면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잡고 나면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는 길. 요 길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보면 자, 앞에 창잡이 보이죠? 여기 창잡이가 보이고 저 정면으로 창잡이 하나, 광전사 하나, 정찰병 하나가 보여요. 그 네 마리를 모아서 잡습니다. 일단 창잡이를 유인을 해야 되는데 어디까지 유인하느냐? 위쪽 세 마리 있는 창잡이 바로 뒤편까지 유인합니다. 그럼 이렇게 네 마리가 보이죠? 네 마리를 모아서 잡습니다. 툰크타 사냥은 2인 파티로 잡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중요한 거는 몹 모으기다 그랬어요. 자, 이 다음에는 어디로 가느냐?
좀 힘들긴 한데 얘 정찰병 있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나무들이 있는데요. 나무들이 요 자작나무 한 그루 보이죠? 요 자작나무 오른쪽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자작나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오케이. 내려가고 나면 앞에 세 마리 무리 보이죠? 요 세 마리 무리를 붙잡고 갑니다. 붙잡고 가는 게 아니고 유인해서 갑니다. 어디까지? 예, 여기 작은 관목 있는 데까지. 요 관목 건너편으로도 세 마리가 있어요. 그 세 마리까지 합쳐서 여섯 마리를 요 작은 관목 있는 곳 여기서 몰아서 잡습니다. 오케이, 다 모였네요. 몰아서 잡을게요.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관목에서 잡았으니까 관목에서 오른쪽을 보면 정찰병 한 마리, 창잡이 한 마리, 두 마리가 보이고요. 오른편으로 정찰병, 저 뒤에 손 흔들고 있는 정찰병, 광전사, 창잡이 있습니다. 요 다섯 마리를 나무다리 끝나는 요 지점에서 잡습니다. 몰아서 잡아요. 세 마리를 먼저 유인해 볼게요. 두 마리도 유인하고. 이렇게 여기 앞에서 다섯 마리를 몰아서 잡습니다. 오케이, 이제 저 정찰병이 오네요. 오면은 잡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잡고 나면 다시 아까 통과해서 나왔던 관문을 지나가야 됩니다. 원래대로 잡으면 얘네들이 리젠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설명을 하면서 잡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리젠이 됐는데 리젠 안 됐다고 생각하고 무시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번에는 당연히 왼쪽에 있었던 녀석들도 리젠이 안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녀석들을 잡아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요 창잡이 하나랑 또 오른쪽에 창잡이 둘에 정찰병 하나, 더 오른쪽에 광전사 하나에 정찰병 하나 있습니다. 이 여섯 마리를 이 세 무리의 중간 정도, 요 정도쯤에서 몰아서 잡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한 대 찍고 올라가서 두 마리 몰고 세 마리 몰고 여기 앞에서 기다리는 거죠. 여섯 마리가 다 모이는 것을 기다립니다. 툰크타에서 잘해야 되는 건 몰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잘 모였다 싶으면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다 잡고 났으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요 석상 있는데 보이시죠? 석상 있는데 보이는데 지나다 보면 정찰병 한 마리랑 창잡이 두 마리 있습니다. 얘네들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얘네들은 다른 녀석들하고 몰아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냥 잡아야 됩니다. 오케이, 잘 잡았고요. 이번에는 밑으로 내려갑니다. 요 목책 있는 곳이 처음에 두었던 곳입니다. 쭉 내려가서 자, 보여야 되는데 살짝 살짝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여기에 창잡이가 한 마리 있어요. 여기 창잡이, 여기 있는 창잡이 하나랑 여기 지금 정찰병, 오, 이제 보이네요. 정찰병 하나, 그리고 여기에 모여있는 광전사, 창잡이, 정찰병을 요 정찰병이 있는 큰 바위 옆에 여기서 몰아서 잡습니다. 몰아서 잡아볼게요. 창잡이 유인했고요. 밑에 정찰병 유인합니다. 이 석탑은 자꾸 경직을 주기 때문에 제가 그냥 잡아버린 거예요. 저는 석탑이 아니고 제 이름이 있었는데 이름을 까먹었네요. 성큰 같은 녀석, 이 녀석 잡아버렸습니다. 여러분도 잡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잡았으면 목책문 통과해서 아까 오른쪽으로 갔죠. 오른쪽으로 갈 때 몹들이 몇 마리 있었는데 얘네들을 몰아서 잡습니다. 자, 여기 정찰병 하나, 창병 하나, 광전사 하나, 그리고 안쪽에 정찰병 하나, 창잡이 하나, 그리고 요 위에 정찰병 하나까지. 모으는 순서는 정찰병을 잡고 몰아서 유인하는 거죠. 요 밑에서 나머지 것들 모으면 됩니다. 네. 그러면 토탈 6마리가 나무로 만든 다리 밑에 모이게 되겠죠. 6마리 다 모였다 싶으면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자, 잡고 나서 앞으로 나가보면 여기 3마리 보이죠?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 여기 석탑도 보이네요. 네. 그리고 저 위에 3마리 있습니다. 처음에 잡았던 녀석들이거든요. 요런 순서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한번 계속 잡아볼게요. 밑에 녀석들 유인하고요. 위에 녀석들 유인합니다. 가운데서 아이들이 모이는 것을 기다릴게요. 오케이, 다 모였으면 잡습니다.
얘네들 잡고 나면 목책문 밖으로 나가면서 정찰병 2마리 유인, 아래쪽에 정찰병이래요. 창병 2마리, 창병 2마리랑 정찰병 1마리 떨어져 있는 거 유인합니다. 오케이. 6마리 다 모였죠? 잡으면 됩니다. 제가 조금 예쁘지 못하게 모았네요. 어쨌든 잡겠습니다. 잡고 나면 나무다리 지나서 창병 끌고 나머지 3마리 있는 쪽으로 갑니다. 창병은 조금 늦게 올라와요. 창병 올라온다 싶으면 잡으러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4마리 한꺼번에 잡습니다. 그리고 나면 자작나무 오른쪽 틈으로 내려가라. 이렇게 내려가서 광전사 세트라 그럴게요. 여기도 세트. 3마리 세트 두 무리를 여기 가운데서 모아서 잡습니다. 오케이. 자, 저 정찰병까지 오고 나면 잡으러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나면 여기 세트, 3마리 세트, 그리고 2마리 있는 것들 가운데서 모아서 잡습니다. 오케이. 자, 빨리빨리 모여야 되는데 제 마음처럼 모여주진 않네요. 그래도 최대한 잘 모으는 게 여기서는 중요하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경직이 걸리고 있는데요. 툰크타를 사냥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 하면, 아, 여기서 사냥하면서 저항이란 개념을 배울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경직도 있고 여기 넉다운도 있고 얘네들이 좀 재밌는 공격들을 하거든요. 그것들을 막기 위해서 세팅을 좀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세팅이라는 걸 하고 와서 잡을 때랑 안 하고 잡을 때랑 난이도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쪽에서 좀 사냥을 하면서 저항을 익히는 것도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그리고 툰크타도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데 제 생각에는 300% 세팅하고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왕 사냥하신다면. 아주 여유가 없다면 할 수가 없지만 여유가 있다면 저는 300% 세팅하고 오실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여기서 낭망의 불꽃, 불씨 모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필드보스가 좀 나와야 되잖아요. 필드보스가 나오도록 하는데 300% 그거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왕 하실 거면 300% 세팅하시고 잡으시면 어떤가 얘기 드려요.
저는 여기서 300% 세팅 많이 했었는데, 이제 저 오른 허파면 구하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여기서 300% 세팅하기가 조금 아깝더라고요. 파티 사냥으로 둘이 한다 그러면 무조건 300% 세팅하고 합니다. 근데 혼자서 할 때는 그냥 1K 정도만 하는 그런 수준이고요. 뭐라 그러죠? 여기서 아이템을 구하기 위해서 세팅하고 사냥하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반대쪽까지 다 못 잡겠다 싶으면 이쪽에서만 도셔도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무리해서 반대쪽까지 돌라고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필드 보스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이쪽은 여기서 필드 보스가 나옵니다. 여기서 가운데서 필드 보스가 나와서 필드 보스를 잡으면 되고요. 이 목책문 바깥쪽 여기는 필드 보스가 나오는 곳이 아까 세 마리 세 마리 세팅되는 곳, 여기서 필드 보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양쪽 필드 보스를 모두 다 노릴 수 있는 사냥터라는 것도 여기가 좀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결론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혼자 와서 사냥하기에는 그닥 매력적이지 못한 곳이에요. 수익이 한 5억 플러스 마이너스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인데, 아그리스 열기 녹이면서 2인 파티 사냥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이다. 그리고 낭망의 불씨를 이용해서 내가 직접 재료를 모아서 최종 단계 갑옷을 만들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또 추천을 드릴 만한 곳이고, 마지막으로 생잔묘 가기에는 좀 무서운데 펄 의상 한번 나도 만들어 보고 싶다, 내 손으로. 그래서 오른 허파 잿빛 ip사귀 내 손으로 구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재밌어요. 그리고 저항이라는 부분을 좀 생각하면서 세팅을 좀 고민해 볼 수 있게 만드는 곳이랄까요? 물론 생잔묘는 더하죠. 생잔묘는 적중이라는 것도 고민해야 되고, 진짜 경직, 넉다운 세팅 안 하면 사냥하기 힘든 곳이잖아요. 툰크타도 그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 한번 성장하는 과정에서 경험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래간만에 사냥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제보다 행복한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오늘 되십시오. 감사합니다.